안녕하세요. 기분좋은농부입니다. 간만에 뵙죠? 겨울이라서 제가 나타날 일이 별로 없죠. 이번에 눈이 많이 왔어서요. 눈이 많이 왔고 날씨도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중간에 따뜻한 날씨가 있었거든요. 그때 전정을 다 끝냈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죠? 그 전쟁을 끝내고 나서 눈도 오랫동안 많이 왔고 굉장히 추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다들 궁금해하시는 오로라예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오로라의 특징이 있어요. 오로라 블랙이라고 불리는데 제가 뒤에 블랙은 그냥 빼버린다고 했잖아요. 이게 지금 올해가 오로라 3년차, 오로라 3년차입니다. 굉장히 튼실하게 잘 컸죠? 이렇게 초기에 처음에 잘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 오로라의 특징을 보시면 지금 샤인머스켓이라든지 마이하트라든지 좀 수세가 센 포도들하고는 굉장히 다릅니다. 여기 간격을 보시면 결과지 사이에 이 간격이 굉장히 짧아요. 물론 제가 짧게 하기 위해서 노력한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오로라의 특징 자체가 절간 간격이 굉장히 짧다는 거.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나무 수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이렇게 굉장히 강합니다. 오로라의 특징은 나중에 꽃눈 나올 때 굉장히 튼실하게 나온다는 거. 아주 튼실합니다. 그냥 미어 터진다, 그 정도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눈이 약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 굉장히 튼실해집니다. 네, 굉장히 튼실해지고 빨리 터져 나옵니다. 다른 포도들하고는 다르게 꽃눈 자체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굉장히 튼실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그 꽃눈에 다 열매를 붙인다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이 포도의 특징이 색깔 내기가 굉장히 힘들다. 색깔 내기가 힘들고 고온에 굉장히 약합니다. 고온에 굉장히 약하고 또 특징이 하나 뭐죠? 얘는 물을 아주 좋아합니다. 알이 크잖아요. 알이 500원 동전 그 이상입니다. 대신에 조건은 알 쏟기 할 때 30알, 30알 넘기시면 안 돼요. 30알 안 넘기려면은 가위 있죠? 이건 말고 알쏟기 가위, 알쏟기 가위 3.5cm, 3.5cm 미만으로 해야 됩니다. 3.5cm 미만. 샤인머스켓은 4cm죠. 그리고 마이하트는 몇 cm예요? 4cm 하면 큰일 납니다. 그것도. 마이하트도 3에서 3.5cm, 오로라도 3에서 3.5cm 꼭 지키셔야 돼요. 그리고 또 지키셔야 될 것은 한 결과지에 두 송이 달리면 안 된다는 거. 두 송이 달리면 안 돼요.
그 이유는 제가 또 사파이어 그것 전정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할게요. 자, 오로라는 현재 전정 다 끝냈고 이렇게 튼실하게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바닥 보시면 이게 다 톱밥이에요. 톱밥. 제가 버섯 재배하잖아요. 이 버섯 재배하면서 수명이 다 끝난 버섯 그 원료 배지라 그러죠. 그 톱밥 배지를 다 파쇄해서 직접 이렇게 포도밭에 다 깔아준 겁니다. 너무 좋죠? 이러니 포도나무가 안 좋아할 리가 없겠죠? 이렇게 오로라를 키우고 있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오로라. 색깔이 안 나는 것 때문에 고민인데 그건 올해 이 기분 좋은 농부가 또 한판 승부를 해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 오로라 바이바이. 감사합니다.